몇 가지 되지 않는 꽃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나만의 꽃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꽃집에 가서 이렇게 다양하게 한 송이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빼서 구매를 하시겠죠? 저는 오늘 이제 수국을 준비했고요. 이거는 거베라예요. 수국, 거베라, 그 다음에 카네이션 준비했고요. 요즘에 계절에 나오는 조팝, 그 다음에 butterfly 라난큐러스, 한들한들한 맛이 아주 그 다음에 이것도 라난큐러스고요. 그 다음에 아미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화병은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큰 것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큰 거를 준비했고요. 커팅을 하시되 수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면을 좀 넓게 잘라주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잘라서 놓으시면 돼요. 얼굴 큰 아이부터 시작을 할게요. 거베라도 X자로 준비를 했고요. 장미도 하나 해볼까요? X자로. 그리고 거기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는 이 아이. 사방으로 이렇게 놨어요. 공간을 메꿔줄 역할을 할 이 아이. 툭 던졌고요. X자로. 그냥 규칙과 격식 없이 했어요. 이거는 포인트 컬러로 합니다. 무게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공간이 이렇게 휙 비었죠. 그랬을 때 수국과 같은 컬러. 꽃을 계속 지그재그 X자로 나왔거든요. 서로 가지가 겹치도록. 그래서 한 방향으로 꽂거나 한 방향으로 놓을 경우에는 이 가운데 꽃이 없이 다 퍼져버리는데, 또 이렇게 X자로 놓으면 서로의 가지가 이렇게 걸쳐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자리에 놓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적은 꽃으로도 분위기를 낼 수 있는 new style이라고 할까요? 새로운 스타일 한번 만들어 봤는데, 크기가 너무 클 경우에 낮게 꽂아서 연출할 수 있는 거. 이거는 초보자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꽃을 new style로 만들어서 꽂을 수 있다는 거. 내가 원하는 자리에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. 이 가지가 계속 교차됐기 때문에 서로가 의지가 되고 지지가 돼요. 규칙과 방법을 모르고도 어떤 화기에도 적은 꽃으로 이렇게 분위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적은 꽃이지만 느낌이 있죠?